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자전거 사고의 삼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머리 부상을 줄이기 위해서는 꼭 자전거 헬멧을 착용해야죠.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삼일부터는 킥보드 규정이 강화되어 헬멧 없이 탑승 시엔 범칙금이 부과되는데요. 오늘은 자전거와 킥보드 탑승 시 꼭 필요한 자전거 헬멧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만 원대 제품부터 자외선을 가려주는 헬멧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으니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제가 꼽은 일 위는 이백이십 그램이라는 가벼운 무게로 머리의 압박감을 최소화하고 튼튼해진 크랭크 ARTICA 자전거 헬멧이에요. 그렇다면 일 위 제품과 함께 다른 네 개의 추천 제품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 파이브 락브로스 에어로 다이나믹 자전거 헬멧. 케이씨 인증을 받은 안전이 검증된 자전거 헬멧 제품입니다. 열여덟 개의 통풍구 덕분에 더 시원하고 가볍게 착용 가능하며 머리 둘레 조절이 가능한 게 특징이에요. M 사이즈는 머리 둘레 오십오 센티미터부터 오십팔 센티미터까지 커버가 가능하고 L 사이즈는 오십팔 센티미터부터 육십일 센티미터까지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려요. 한 손으로도 착용 및 해제가 가능한 마그네틱 버클을 채택하였으며 통기성도 우수하고 손쉬운 안감 탈부착으로 세탁도 간편한 락브로스 에어로 다이나믹 자전거 헬멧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오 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사 필모리스 어반 자전거 헬멧. 이 제품은 커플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리는 제품인데요. 다양한 색상이 있는 게 특징이에요. 이천이십 년 유니크 색상, 그리고 기존 색상, 그리고 유광 제품으로 정말 다양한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죠. 인몰드의 제조 방식을 채택하였으며 아시아인 두상에 맞춘 직접 제작 제품이에요. 제조 방식에 대한 자세한 비교 정보는 상세 페이지에 설명이 기재되어 있으니 꼭 참고 부탁드려요. 폼 두께 십이 밀리미터로 대두처럼 보이지 않고 고어축으로 더 안전해졌으며 다이얼 조리개로 두상에 딱 맞춰 착용할 수 있는 필모리스 어반 자전거 헬멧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사 점 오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쓰리 락브로스 어반 캐주얼 자전거 헬멧. 자외선 보호로 눈을 보호해주는 헬멧 제품이에요. 자전거 헬멧에 부착된 챙은 탈부착이 가능하며 안감 패드 또한 탈부착이 가능해 세탁에 용이하고 머리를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피즈 발포를 적용한 내장 부분은 충격 방지에 효과적이고 큰 구멍 덕분에 통기성도 우수하죠.
머리둘레 오십이 센티미터부터 육십 센티미터까지 커버가 가능하기에 사이즈별로 구매를 안 하셔도 됩니다. 락브로스 어반 캐주얼 자전거 헬멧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오 점 만점이며 할인 정보와 상세 후기는 영상 설명이나 영상 댓글에 있는 구매 할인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탑 투 락브로스 고글 일체형 자전거 헬멧. 고글이 있으면 바람을 막아주고 눈을 보호할 수 있어서 정말 좋죠. 이 추천 제품은 와이드한 착탈식 고글이 들어있는 자전거 헬멧 제품입니다. 꼬리 부분을 늘린 설계로 후두부 보호에 도움이 되며 머리둘레 오십칠 센티미터부터 육십이 센티미터까지 자유자재 조절이 가능합니다. 편안하고 땀 흡수가 되는 턱패드와 고밀도 이피즈 발포를 통한 완충 기능 탑재가 되어 있는 락브로스 고글 일체형 자전거 헬멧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오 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원 크랭크 ARTICA 자전거 헬멧. 기존 헬멧들과는 다르게 헬멧 내부 면적과 머리가 맞닿는 면적을 약 이십삼 퍼센트 정도로 설계하여 무중력 핏감을 선사하는 제품입니다. 장시간 사용 시에도 머리에 압박감이나 불편함을 최소화시켰죠. 이백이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감을 보여주며 이피즈 밀도 개선을 통해 안전까지 생각했습니다. 한 손으로 컨트롤이 가능한 마그네틱 버클, 육십 단계 조절 가능한 후면 사이즈 조절기, 그리고 유럽과 한국에서 인증을 받은 제품이에요. 빵빵한 쿠션감에 안티박테리아 방지 패드가 있는 크랭크 ARTICA 자전거 헬멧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사 점 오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격대도 괜찮고 안전까지 생각한 가벼운 무게, 색상 또한 예뻐서 추천 제품 일 위로 꼽았어요. 오늘은 가성비 좋은 자전거 헬멧 추천 제품 탑 파이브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바퀴 달린 이동수단을 탈 때 헬멧은 꼭 필요하니 괜찮게 보신 제품으로 가성비 있게 구매하셔서 안전도 챙기시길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다양한 자전거 헬멧이 소개되어 있으니 쇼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현명한 쇼핑을 도와드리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